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BJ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클래시로얄 이 덱에서 바뀐 점이 뭘까요, 여러분? 바로 Princess입니다. Princess. 자, 저기 원래는 일 렙인데 이 렙으로 바뀌었죠? 과연 그 성과가 뭐였는지 제가 한번 밝혀드리죠. 푸세가 바뀐 이유는 빠밤. 바로 여기 이런 무료 상자에서 Princess가 나왔습니다. 그럼 왜 도대체 왜 하필 전설 중에서 Princess냐? 자, 여기 보시면 패턴이 있죠? 인드 이 렙, 일법 이 렙, 나무꾼 이 렙, 푸세 이 렙, 다 이 렙이지 않습니까? 이것은 과연 신의 계시일까요? 만약 신의 이 계시를 했다면 전설 한 장 얻으면 반드시 이 렙으로 만들라는 계시일까요? 과연 진짜일까요? 만약 다음 새로운 전설이 아니 전설을 획득하면은 이 렙이 되는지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그게 진짜라면 신의 계시가 맞겠죠? 만약 이 스파키를 사고 나중에 전설 상자, 그런 상, 전설 상자 아니면 전설이 뜨면은 아마 이 스파키가 나올지도 모릅니다. 그럼 전 망하는 거죠. <laughs> 그럼 이 이렙 푸세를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이렙 푸세야. 뭐야, 관전자가 왜 나를 응원해줬어? 어허. 이올렉트릭 쓰리, 응? 어, 일렉이 마법사다. Fireball. Fireball. 어, 육 렙 호그라이더. 육 렙 호그다. 육 렙 호그다. 통나무. 아니, 이것은 전설의 통나무. 밸런스 패치가 될 통나무. 이미 되었지만 오늘은 삼월 십삼일. 아하, 이 법이 나왔죠. 아이고, 잘 가시게나. 으흐, 으흐. 한번 주방 흐세를 이쪽에다 갖다 대면은 용광로 맞추기. <clears throat> 오, 파이어 스피릿 하나 맞춰주고요. 어? 오호! 호그라이더! 어? 야, 같은 호구 다른 느낌.
어, 피해를 더 많이 입었다. 역시 분노호그입니다, 여러분. 칼날 공격 시도하죠. 칼날 공격. 와! 또. 어, 야, 다시, 어? 다시 안 오. 야, 일법아! Hello. It's me. 와, 일법이 또! 일법이! 일법이 트롤했다. 트롤 법사. 일렉트로 트롤 법사네. Showtime! 최강의 공격! 나무호! 어? 나무호 군대! 어? 칼날 공격? 아니, 이것은 통나무. Oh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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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탁탁! 역시 파이어 스피릿입니다. 이래 푸세요. 공격해줘! Wow, Fire Spirit 십 렙 간방에 잡아버리는 수준. 아, 야, 날 공격해. 공격할, 오, 더, 더, 응? Fire Spirit 계속 써야 되네요. 이레프세. 허허, 또 용광로. 어? 응? 아, 아, 잠깐만. 아, 아, 저기요. 저기요, 저 망할 것 같은데요. 안 망해요. 가노. 호그라이돌. 호구 망했, 망했다, 아리 망했다. 아니야. 엘바에서는 해군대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죠, 제가. 이래보세요. 진짜 쓸모없다, 통나무면. 진짜 통나무라서 쓸모없는 것 같습니다. 난 안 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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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무승부는 돼. 아, <laughs> 역시 이레프세. 통나무만 있으면 할 게 없는군요. 그럼 이레프세 겨우 십칠 더해졌고, 어, 쓰레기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만들도록 하죠. 그럼 여러분 안녕.